어린 양의 피와 살은 곧 구원과 직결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잘 들어주시고 이 내용을 통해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해야 어린 양의 피와 살을 먹고 구원받을 수 있는지를 확실히 알아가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함께 보시죠.
오늘 함께 공부할 주제인 어린 양의 피와 살은 천국 비유로 감추어진 것이며 이 비밀은 때가 되면 밝히 일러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비유의 참뜻을 알지 못하면 비유로 말씀하신 천국 비밀도 예언도 알 수가 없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58절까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마지막 58절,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요한복음 6장 48절에서 58절 말씀을 보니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 자가 영생을 가졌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인데 어떻게 사람이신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실 수 있을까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비유의 답인 비유한 어린 양의 의미와 어린 양의 피와 살에 대한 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린 양의 피와 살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어린 양은 예수님이시며 어린 양의 피와 살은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비유의 답이 왜 이러한지 지금부터 성경을 통해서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약 예언의 말씀 중 이사야 53장 7절의 말씀에 한 사람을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으로 예언하고 있었는데 이 어린 양의 실체는 초림 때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였습니다. 그리하여 어린 양은 육적 어린 양이 있고 육적 어린 양을 비유한 어린 양이 있으며 어린 양의 피와 살도 육적 피와 살이 있고 이를 빙자한 비유한 피와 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예수님을 가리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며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표현했습니다. 하여 비유한 어린 양은 예수님이 되겠습니다. 또한 레위기 17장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하신 말씀과 같이 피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에 태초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기록이 되어 있으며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의 생명의 말씀이신 것처럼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2절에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본 바요 주목하여 손으로 만진 바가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그분이 바로 하나님께 계시다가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밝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 14절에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나신 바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태초의 생명의 말씀이었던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으니 그 예수님께서 증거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들어먹는 것은 마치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 것과 같은 입장이 되는 거죠. 따라서 예수님의 피와 살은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의 말씀에 자신의 피와 살을 먹어야 영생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와 살을 먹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지 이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어린 양의 피와 살이 등장하게 된 구약 성경의 유래의 사건인 모세 때 유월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 본 바 너희의 후손이 이 방에 객이 되었다가 400년 동안 그들을 섬기겠고 400년이 마치게 되면 많은 재물을 이끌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6대 손이었던 모세를 출애굽기 3장에서 택하시고 그를 애굽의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구원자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고 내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의 재앙으로 애굽 땅을 심판하셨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강팍해졌던 애굽 왕 바로가 하나님의 백성을 내어주지 않자 하나님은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애굽 전역에 내리시게 되는데요. 문제는 애굽 땅에는 애굽 사람들만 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셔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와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의 말씀을 찾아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번째 재앙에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흠없는 어린 양을 잡고 그 양의 피는 문 좌우 설주 안방에 바르고 양의 고기를 먹게 되면 그 재앙의 신이 넘어갈 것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양을 잡아 문에 피를 바르고 그 고기를 먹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밤에 재앙을 넘고 나아가서는 애굽을 넘어 나왔던 이 역사적인 사건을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곧 구원의 피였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3장 5절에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서한으로 충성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와 안식일 등으로 편론하지 못하게 하며 이런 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에 불과하며 몸은 다시 말해 실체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모세 때의 유월절 역사를 통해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의 역사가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듯이 어린 양 곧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는 일이 있음을 알리고자 하신 것이었습니다. 하여 고린도전서 5장 7절에는 예수님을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렇다면 요한복음 6장에 예수님의 피와 살은 언제 어디서 누가 먹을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그 답은 누가복음 22장에 답이 있습니다. 함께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자 15절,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16절, 17절, 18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19절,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20절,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신 것처럼 예수님은 유월절 밤 제자들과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언약의 내용을 본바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언젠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때에는 다시금 유월절을 지키는 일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 유월절을 다시 먹는다는 말은 유월절 양식인 어린 양의 살과 피를 먹는 일을 말하는 것이고, 어린 양의 살과 피를 다시 먹는다는 말은 다시 유월하는 사건을 통하여 구원받는 일이 있을 것을 약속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잠시 후면 십자가를 지고 떠나시기 때문에 이 땅에는 어린 양도 어린 양의 살도 피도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살을 대신하여 떡으로, 예수님의 피를 대신하여 포도주로 이것을 기념하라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 이루어질 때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면 영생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며 끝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세워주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에 다시금 유월절 양식을 먹는 일이 있다고 하셨으니 주 재림 때 유월절 양식, 곧 어린 양의 피와 살을 언제 어디서 누가 먹게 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월절 양식, 곧 어린 양의 피와 살을 먹는 때입니다. 그것은 새 언약, 곧 계시록 성취 때입니다. 떠나가신 예수님, 곧 어린 양이 이 땅에 다시 오심으로 이때에 먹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유월절 양식을 하나님 나라에서 먹게 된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나라가 어딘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피로 산 나라와 제사장입니다. 또한 계시록 14장에 어린 양, 곧 예수님께서 시온산에 계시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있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14만 4천인 하나님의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배운다 하였으니 하나님도 예수님도 시온산에 임하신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온산은 영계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임한 새 하늘 새 땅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곧 영계의 천국이 임한 이 땅에 새 하늘 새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고, 위 내용을 종합해보면 영계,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곳은 이 땅, 이곳에 하나님도 예수님도 계시니 유월절 양식인 어린 양의 피와 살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때 유월절 양식 어린 양의 피와 살을 누가 먹게 되는지 요한계시록 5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5장 9절에서 10절에 사람들을 예수님의 피로 사서 아버지 나라와 제사장을 삼겠다고 하였으니 약 2000년 전 유월절의 피로 언약하신 그 예수님의 피는 계시록 5장의 나라와 제사장들을 위해 흘리신 것이며, 이들은 계시록 1장 5절에서 6절에 예수님의 피로 죄에서 해방된 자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와 제사장들이 예수님의 피를 먹은 자들이 되겠습니다.
또 계시록 7장 9절과 14절에 14만 4천을 인친 후에 큰 환난 가운데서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큰 무리가 몰려들게 되고 이들은 예수님의 피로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하였으니 이후에 몰려오는 흰 무리들도 예수님의 피를 먹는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재림 때 예수님의 피를 먹는 자는 예수님의 피로 산 나라와 제사장과 예수님의 피로 씻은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큰 무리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계시록 성취 때 예수님의 피와 살, 곧 생명의 말씀은 누구를 통해 먹을 수 있는 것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계시록 1장 1절에 보면 마지막 때 계시 말씀의 전달 과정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에게서 예수님에게로, 예수님에게서 천사에게로, 천사에게서 요한에게로, 요한에게서 종들에게로 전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 예수님의 말씀, 곧 어린 양의 피와 살을 먹고자 한다면 이 땅에 예수님의 계시 말씀을 받은 요한 한 사람을 찾아야 하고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나야 할 요한은 2000년 전 밧모섬에서 순교한 예수님의 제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요한과 같은 한 사람을 이 땅에서 새롭게 택하시게 되는데 이 사람을 우리는 새 요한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목자가 됩니다. 새 요한은 계시록 22장 8절에 예수님께서 계시록의 말씀을 이루실 때 계시록 전장의 사건의 실체를 보고 들은 자로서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또한 계시록 22장 16절에 예수님이 교회들을 위해 보낸 사자이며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증거하는 약속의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계시록 1장 1절과 계시록 10장과 같이 계시 말씀을 받아 먹게 하였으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신앙인은 예수님의 계시 말씀을 받아 먹은 약속의 목자, 곧 새 요한을 만나야만 예수님의 피와 살을 증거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피와 살, 인 생명의 말씀을 먹는 자와 먹지 않는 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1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요한계시록 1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에 가서 보니 예수님의 피, 곧 생명의 말씀을 먹는 자는 죄에서 해방된다고 하였으니 이것을 먹는 자는 구원이며 먹지 않는 자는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 때 어린 양의 피를 발라 장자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 것을 기념한 유월절처럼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 유월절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인 실제 어린 양의 피가 아니라 바로 생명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재앙이 넘어가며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8장 4절에는 내 백성아 바벨론에서 나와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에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하십니다. 또한 계시록 17장 14절에 어린 양 곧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은 진실한 자라 하십니다. 이 유월의 사건은 마태복음 13장 43절에 본 바 추수 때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을 곡간으로 추수하여 구원시키는 일과 같습니다. 이 말씀을 종합해보면 마지막 때 하나님과 예수님이 대신 와서 예수님의 피와 같은 생명의 말씀을 듣는 자는 재앙을 피하여 유월, 곧 추수되어 구원받는 자가 됩니다. 반면 유월되지 못한 사람은 추수 때 추수되지 못한 자와 같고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받지 못한 자가 되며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피는 마귀와 싸워 이기는 영적 무기가 됩니다. 계시록 12장 11절에는 예수님의 피와 증거하는 말로 용의 무리와 싸워 이기었다 했습니다. 계시록 12장 10절에는 용의 무리와 싸워 이김으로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어진다 하였으니 어린 양의 피가 없다면 용, 곧 사단, 마귀의 무리와 싸워 이기지도 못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지막 때에 어린 양의 피가 얼마나 귀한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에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어야 마지막 날에 영생의 구원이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피를 흘리셨지만 그 피와 살은 계시록 5장 9절에서 10절에 예수님의 피로 사서 죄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이 된 자들을 위해 흘리신 피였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7장 14절에 흰 무리를 위해 흘리신 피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의 효력은 나라와 제사장과 흰 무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버지 나라에서 이루는 것은 계시록의 사건이며 피는 그때 흘렸지만 그 피는 결국 계시록 성취 때 먹고 영생할 구원의 피요, 약속의 피가 되는 것입니다.